오늘까지 여러분이 알아듣기 위해서 그 수호천사들의 성무일도에 있는 찬미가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수호천사 정해 주시니 그 천사 우리 곁에 항상 계시어 죄악의 위험에서 구해 주시고 우리를 밤낮으로 지켜주시네. 우리의 수호자를 보내주시어 우리를 수호하는 천사들 통해 우리의 값진 선물 나눠주소서. 천사들 우리 찾아 이루하시고 열심히 깨끗하게 착히 살도록 우리에게 바른 길을 가르치시며 악신을 멀리 멀리 쫓아주소서. 천사들 영광이신 주님이시여 천사들 보호 아래 우리를 두사 언제나 바른 길을 걷게 하시어 마침내 주님 얼굴 뵙게 하소서. 다시 한번 제가 눈 뜨자마자 드리는 수호천사 주보성인께 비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주여, 오늘 하루 제 모든 생각과 말과 행위를 예수님과 성모님의 생활과 합하여 주님께 바치오니 수호천사와 주보성인은 저를 위하여 우리 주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아멘. 이 기도는 내가 세례받을 때 옛날 기도서에 있었던 공식 기도문입니다. 그러면 오늘 그 주제는 행복의 좋은 관계 행복의 비법 중에 가장 압도적으로 여행이 최고의 비법이다. 왜 그러냐 하는 것들을 좀 이어하겠어요. 왜냐 그러면 여행은 무엇으로 자기 일상에서 좀 틀에서 벗어납니다. 그 다람쥐 쳇바퀴 도는 식으로 항상 같은 루틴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 삶에서 뭔가 좀 떨어져 보는 경험은 상당한 행복감을 줍니다. 그리고 <laughs> 배우자하고도 항상 붙어 있으니까 떨어져 봐야 귀한지 알고요. 출장이나 그 여행 갈 때 배우자가 없으면 좀 즐겁다고 그래요, 사람들이. 나는 모르겠는데.
아이들이 수학여행 갈 때 상당한 즐거움을 느끼잖아요. 그 전날 비 올까 봐서 잠이 안 오고 막 그렇잖아요. 사랑하는 가족이라도 가끔 벗어나 보는 것 자체가 즐거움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면 즐거움의 그 요소가 무엇이길래 행복을 가져자는 최고냐? 처음에 걷기를 하면 우리가 행복해진다고 그러죠. 교감신경이 활성화돼서 참 좋게 된대요. 그 다음에 걸으면서 또 여행하면서 배고프면 먹죠. 그러면 충족시켜 주죠. 좋은 맛을 얻고, 그 다음에 이제 노는 것이죠. 좋은 거 구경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과 만나서 친교를 맺고 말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행복을 주는 최고 활동 요소가 여기에 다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게 걷기를 하고, 맛있는 걸 먹고 놀고 말하고 친교를 이렇게 맺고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행복의 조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행은 이 걷기, 먹기, 말하기, 놀기, 이게 행복의 종합 선물센터라는 거예요. 이거는 누구 책에 있냐 그러면요, 굿라이프라고 최인철 서울대 교수의 책에 이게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굿라이프라고 하는 행복론이죠. 우리 한국식의 행복론입니다. 그 책을 혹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행복의 패턴은 행복한 사람은 행복한 사람끼리 만나요. 끼리끼리. <laughs> 불행한 사람은 불행한 사람끼리 끼리끼리 만나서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분석은 불행한 사람은 사회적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단절된 사람들이 불행에 허덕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적 관계라고만 여기서 할 것이 오늘은 생태적인 관계, 환경의 관계에도 하느님 보시기에 좋은 창조물이기 때문에 우리 신앙인으로서는 참으로 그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자연을 찬미하고 하느님께 함께 영광을 드리도록, 오늘이 프란치스코 사베리오 성인의, 프란치스코 성인의 축일이에요. 오늘이 아세요? 10월 4일 날이 항상기예요.
이분은 그 오상을 받은 첫 번째 성인이죠. 그리고 두 번째 성인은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돌아가셨죠. 비오 성인이라고. 이게 그 예수님 받았던 손발, 늑방, 이게 그 5가지 상처를 받고 진짜 고통을 당하면서 사신 그 성인이에요. 그리고 성인 중에서 가장 그 그리스도를 닮은 성인, 그리스도와 같이 살았던 성인이라고 우리가 가난을 실천하고요. 그래서 제가요, 아침마다 일어나서 깨면 그 아침 기도를 하고 노래를 부릅니다. 그 태양의 찬가. 오 감미로워라 가난한 내 맘에 한없이 샘솟는 정결한 사랑, 오 감미로워라 나애롭지 않고 온 세상 만물 향기와 빛으로, 뭐 이렇게 쭉 2절까지 있는데, 이 기도를 하면 세상 만물이 아름답게 보이고 세상 만물과 내가 함께 하나님을 찬미하는 기분이 들어요. 그 아시시 성인은 새들하고도 함께 노래하고, 또 그 이리떼가 그 마을을 저기 하니까 나가서 이리떼에게 <laughs> 말을 걸었어요. 내가 먹을 것을 좀 차려줄 테니까 절대 동네에 들어와서 해코지 하지 말아라. 그리고 물고기들하고도 대화하는 정도의 정말 자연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그렇고요. 하여튼 불행한 우리가 내가 행복하면 어쩐지 알아요? 내 친구가 행복해질 확률이 15%로 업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한 친구 옆에 내가 있으면 내가 행복의 지수가 15% 업되는 거예요. 증가하는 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내가 행복하면 내 친구가 15% 행복하고, 그 내 친구의 친구가 10% 행복하고, 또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6% 행복해요. 그 다음 친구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놀라운 사건이에요.
이게 행복 바이러스죠. 그래서 정말 그 가정에서도 가족이 행복하려면 내가 행복해져요. 그래야 마누라가 행복하고 자식들이 행복하고 가족 전체가 행복하죠. 또 마누라가 행복하면 내가 또 15% 올라오고, 내가 행복하면 마누라가 올라오고, 이렇게 해서 자꾸 그 행복지수가 가정 안에 높아지는 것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만큼 우리 주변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이게 좋은 행복한 친구를 만나야 해요. 근데 세상에 가장 행복한 친구는 그리스도이거든요. 그리스도. 그러나 행복은 유감이지만, 아니, 행복은 유능함이라는 에너지를 먹고 살아요. 내가 스스로 내가 유능한 자가 되고 남에게 유능한 것을 인정받아요. 이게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만나서 친교를 맺으려면 너는 유능하다고 인정을 해줘야 하는 거예요. 애기들에게도 너는 가치가 있어 그러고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뭐 키가 작고 이렇게 내가 뭐 저 말주변도 없고 별로 못났고 그런 것을 호두까기라고 그래요. 지 누구죠? 그 존스 호킨스 정신과 교수 지나영 교수가 그런 이야기를, 호두를 까듯이 까버려라 먼저. 그러니까 어디서 그 강의를 하든지 그러면 자기는요 경상도 말이 3개국어를 하는데 나는 경상도 말이 좋고요. 25살에 미국으로 떠나서 20년 살았기 때문에 아는 거는 그 경상도 말뿐이고요. 영어하고 경상도 언어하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까버리라는 게 자기를. 나 별로 못났고 보다시피 부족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늘의 별들이 그 큰 거 주먹만한 게 또 작은 만도 있고 나는 그래도 별이에요. 누가 막 봐도. 들에는 그 여러 가지 꽃이 해바라기도 있고 막 엄청 큰 꽃, 장미꽃, 그러나 그 파랭이 꽃도 있어요. 그런 꽃은 꽃인 거예요. 그게 자기 자신을 나는 가치가 있다. I'm worth. 나는 늘 가치가 있다고 자기에게 되뇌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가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능하게 행복하기 위해서는 목표가 있어야 하고, 목표를 달성해주는 유능함을 가져야 해요. 그리고 가치를 추구해야 해요. 세상에 100세까지 살고 120세, 125세까지 산다고 막 그러는데, 시간은 이렇게 연장되고 늘어났지만 시간 안에 가치를 담아내는 능력을 상실해 버렸어요. 그러니까 많이 산다고 해서, 오래 산다고 해서 무의미하게 살면, 가치가 없이 살면 그 인생은 망한 거예요. 가치와 목표를 뚜렷이 세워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행복한 삶이란 관심을 오래 유지하는 것이에요. 항상심. 그래서 해바라기가 어려서 분명히 제가 봤어요. 아침에는 해바라기 꽃이 이렇게 동쪽을 향하고 있어요. 그러면 학교 갔다 오면요, 이 해바라기가 담 너머로 저렇게 서양 쪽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해바라기인 거예요. 해를 바라보고 쫓아가는 거예요. 근데 요새 해바라기는요, 그 가치를 잃어버렸어요. 목표도 잃어버렸어요. 오염이 돼갖고 해를 정면으로 이렇게 쫓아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 시대 우리 인간도. 그래서 해바라기라는 게 우리 신앙에다 도입한다면 주바라기, 주님을 바라는 것이 항상 해바라기가 이렇게 태양을 향해서 저기 해야 열매를 가득히 맺듯이, 이건 대신덕이라고도 하고요. 향주덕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향주, 주님을 향해서 가는 덕. 그래, 대신덕, 신을 대해서 가는 덕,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Grit라는 책이 지금 히트치고 있는데, Grit라는 책은요, 집념, 투지, 기계, 패기, 뚝심 이런 거예요. 한번 세운 목표를 위해서는 꾸준히 노력하고, 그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장시간 목표를 세우고, 어떤 것이 우리에게 습관이 되기 위해서 10,000시간을 해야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지극히 적어도 21일은 우리가 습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열에다 열을 플러스하고 하나를 더 플러스하는 거. 완전에 완전에다가 하나를 플러스하는 21을 향해야 우리가 어떤 습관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